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뭡니까 이거.
관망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씨.
간판에 쾌속나일 해주십시오 키키윽.
녹서스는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킬 것이다.
정복자 영광 계속 연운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구나. 고마워해야 하네.
아, 근데 볼베 <coughs> 선푸시 하는 게 개반데. 근데 궁쿨이 개박이긴 해요 진짜. 그냥 궁쿨 버프가 미쳤는데. 그 다음 판 녹색 크로마 착취되기, 착취 한번 들어줄게. 착취도 각 나오면 들어볼게요. 착취가 근데 무조건 들기에는 애매해가지고 이게 그 상황이 있어. 딱 들어. 아, 근데 손이 안 풀렸다 지금. Oh my god. 나 공속룬인가요 지금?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난 그 암흑을 통해
와, 은근히 안 보인다.
미래를 읽을 수 있지. 난 이걸 감당해야
아니 리얼님, <laughs> 펍을 따였으니까 그것도 인정 아닙니까? <laughs> 아니 펍을 따였, 아씨, 펍을 따였는데 이거 노인정인가요?
선택의 결과가 따르는 줄 잘 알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와 개세다 근데. <laughs> 사형이라고요? 아씨. 아니 근데 나 씨발 죽을 줄 몰랐어. 이거 너무 세.
선물이라고 생각해라.
씨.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와, 이 새끼 예측 보소?
더더욱
연속길 따면 인정이라고. 오케이. 만회해 주십시오, 형님. 아니, 사정거리 왜 이렇게 길지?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니 어떻게
연기해야지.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볼베 그거 간단 말이야, 형들. 선체 파괴자. <coughs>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옆으로 빼야겠다, 이거. 이 새끼. 더러운 자식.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적 더블 킬.
오다가 빠지면 어떡하노? 서로 탑을 보고 있었구만. 뺄 수 있잖아. 상대가 더 빠른데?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
오케이, 너 파악 완료야. 앞으로 빼면 돼. 오케이, 파악 완료야.
녹서스의 질주정으로 알고 있지.
다이브 하는 거 아니야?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퍼블 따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에 내가 1레벨을 너무 무리했다. 그냥 천천히 운영하면 내가 훨씬 더 좋은데. 이거 이제 이거 못 잡아요, 이제. 볼베 어떻게 잡아, 이거?
우린 전쟁 중이다.
다행히 템을 쪼어가주긴 하네.
명심하도록.
쪼어가주면 킬각은 나올게요, 한번. 메자이 풀 스택이요?
선택은 원칙이다. 진짜 예외는 아니야.
너 파악 완료야, 임마. 오케이, 그럼 메자이강 한번 보자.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조졌다, 이거. 점화 있냐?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까불었어?
지금 그 다음 다음 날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미 예상하고 있는 일이 많은 일인데도
쌍놈 새끼. 근데 위험하다, 이거.
신비로운 수수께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깨우치려면 다섯 손이나
그래, 임마. 이렇게 하라고.
포탑을
그래! 좋아! 씨! 진작에 그렇게 해야지.
적을 당했습니다.
아, 궁 좀만 빨리 돌았어도. 이 안 맞은 게 개오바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세요. 집중하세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나를 찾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나를 찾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사엘레사 티리비.
막아야 돼.
이미 예상하고 있는
내놔 내 거야! 그걸 왜 먹어! 이 더러운 자식아. 아, 그거 왜 드세요? 매자이 풀 스택 얼마 안 남았다. 좀만 힘내자.
내가
아, 메자이 풀 스택. 메자이 내놔, 씨발, 제발. 아, 써렌 치지마, 제발. 안 돼. 아야, 아야, 욕먹어, 욕먹어. 아, 욕먹으라고. 아, 진짜. 욕먹자, 얘들아. 용, 제발. 용, 용, 용. 아니, 용. 제발, 용 먹어. 아, 얘들아, 용 먹어, 용. 아, 나 포탑 안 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Yeah, oh boy, I'm telling goodbye, I'm telling goodbye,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